이 문제는 compound interest, 복리, 그리고 inflation, 물가 상승에 관한 문제입니다. 천 파운드가 연 이율 육 점 이 퍼센트인 복리 계좌에 오 년간 적금되었습니다. 같은 기간 동안 물가 상승은 연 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. 그러면 오 년 후에 실질적인 가치는 몇 퍼센트 증가했는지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게 단순한 복리 계산이라면 굉장히 쉽습니다. 천 파운드를 연 이율 육 점 이 퍼센트인 계좌에 오 년간 적금했기 때문에 오 년 후에 얻는 화폐는 이 정도가 되겠죠. 그런데 지금은 물가 상승도 함께 동반됩니다. 그러면 화폐의 가치도 달라지게 되죠. 예를 들어서 물가 상승률이 연 아이 퍼센트라고 가정해 볼게요. 그러면 물건의 가치가 증가한다는 소리죠. 즉 물건의 가치는 아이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. 그러면 똑같은 물건을 사더라도 더 많은 돈을 지불해야겠죠. 그러면 화폐의 가치는 하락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일 플러스 아이 퍼센트를 나누어주면 되는 거예요. 지금은 화폐의 가치를 구하고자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 년 후에 얻은 화폐의 가치는 실제로 얻은 화폐의 이만큼을 나누어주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천백오십사 파운드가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실제로 증가한 가치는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나오게 됩니다.